한국어 말하기 대회는 HD 현대중공업의 외국인 근로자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이번 대회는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예선전에는 54명이 참가하였고 그중 사업부별 대표 7명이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1위와 2위 2명을 포함한 3명에게는 왕복 항공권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외에도 저희 동반성장실에서는 다양한 행사들을 통해 외국인과 내국인이 어우러질 수 있는 화합의 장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되게 좀 재밌고 이렇게 알찬 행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화이팅!
비행기라도 한번 타고 몽골에 다녀올까 해서 이 대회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저 인생의 문이 하나 둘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멋진 꿈도 생겼고 몽골에 있는 가족에게 지낼 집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바트야, 니는 억수로 잘생겼다 아이가. 근데 와 여친이 없노? 마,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니가 가라 하와이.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아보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제가 우즈벡 사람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नमस्ते. नमस्ते. 먼저 이렇게 좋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모든 분께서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기회는 저 같은 외국인에게 정말 큰 용기와 힘이 됩니다.
어느 날은 저희가 너무 배고파서 식당에서 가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저는 김치찌개 먹고 싶었거든요. 그때는 김치찌개 시켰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송사가 나오더라고요. 그거 동료들과 자연스럽게 이야기해 주셔서 진짜 일하기도 훨씬 더 즐거웠습니다. 특히 안전, 우리 현대중공업에서는 안전은 좀 중요하죠. 특히 안전교육이나 안전규칙 같은 것은 쉽게 이해해 주셔서 현장에서 일할 때도 도움이 많이 받았습니다.
저는 스리랑카에서 왔고 지금 족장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 누군지 아십니까? 네, 맞습니다. 한국에서 유명한 영화 배우 마동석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헷갈릴 수 있지만 저는 마동석이 아니라 마두상가라고 합니다. 이 사람은 우리 족장집에서 같이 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의 한국어 비법을 끝까지 들어보시면 아하! 하고 이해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비법을 바로 이 수저분입니다. 저는 반장님, 주인 아주머니 모두 맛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HD 현대가 배 만드는 기술로 세계 1등처럼 한국인과 외국인 함께 잘 사는 1등 동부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스리랑카 문화와 한국 문화에 대해 얘기하는 제가 라히루 사만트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저는 우대 쿠마르 퉁가입니다. 저는 지금 자민기업에 일하고 있습니다. 제가 스리랑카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일할 때 팀장님 한번 조심히 우리 근처 와서 잘 가르쳐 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잘 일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제가 이야기하는 거 잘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처음에 스리랑카에서 왔을 때 한국어를 잘 몰라서 실수를 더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한국어를 잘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고 노력을 해서 이제는 한국어를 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란 나비 흰 나비 춤을 추며 우너라 라는 노래도 재미있고 반복되는 단어 있어서 한국어를 배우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반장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잘 되는 것이 나라가 잘 되는 것이면 나라가 잘 되는 것이 우리가 잘 될 수 있는 길이다. 한국에서 행복하고 안전한 생활 위해서 주시는 우리 현대중공업의 모든 분들과 우리 편하게 대해 주시는 우리 과장님, 팀장님이나 우리 반장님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저 진짜 완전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잘 몰라요. 좀 걱정했어요.
상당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등은 우리 바즈라와 서유입니다. 왕동 항공권의 주인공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외국인들이 한국말 참 잘하는 거 새롭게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최고 최고!
공부 많이 하고 있으면 좋아요. 안전하게 열심히 일할 수 있어요. 우리 회사에 다른 거 없어요. 안전 제일!
같이 즐기기도 하고 또 한국어를 공부할 수 있는 좋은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현대중공업 사랑합니다. 준조익 팀, 우리 팀장님, 우리 과장님, 우리 바다장님 우리한테 너무 좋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현대중공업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